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마이너스 3.9% 정도 빠지면서 85,500원에 종가 마감 처리했습니다. 이날에 조금 상승폭을 했던 거를 이틀간의 하락폭으로 해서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형국이기 때문에 좀 기분이 좋진 않지만, 근데 솔직히 상대적으로 반도체 섹터나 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하락폭이 크지 않았다는 얘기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오늘 뭐 한 7%, 뭐 하이닉스도 한 8%, 한미반도체도 막 7% 이렇게 가까이 빠졌는데, 그래도 에코프로 그리고 2차전지 섹터가 그래도 좀 제가 볼 때는 좀 선방을 해줬다. 뭐 엔켐 같은 종목들이 오늘 한 6.15% 정도 빠지면서 좀 저도 기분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윗꼬리 어떻게 보면은 손절 매도나 아니면 반대 매매가 나가면서 그런 매도 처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좀 선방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약에 장중에 단기적으로 먹기 위해서 매수가를 가져가셨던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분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모건스탠리에서 미국 고용지표 주가 반등 이끌 것이라고 해가지고 오늘 오전에 한 10시 48분 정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장 리스크 완화 신호 해가지고 고용지표가 괜찮게 나올 것이라고 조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 부분에 대한 이슈가 또다시 또 잠잠해질 거다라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이제 다시 이제 내일 새벽이죠. 새벽에 미국 시장이 다시 반등 처리를 하면은 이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빠르게 반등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또 보시면 위에 꼬리 달리면서 윗꼬리 달리면서 차익 매물이 나가면서 아래 꼬리에서 매집선이 약간 들어온 게 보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장막판에 매도세를 굉장히 많이 줄였어요. 그러면서 좀 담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 담은 물량이 개인들의 반대 매매가 나왔는데 그 반대 매매 물량을 외국인들이 다 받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 우리나라 전체 시장에 지금 외국인 비중이 60%가 넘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반등 처리가 좀 빠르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늘 장 막판에 여기에서 매수세를 가져가신 분들은, 특히나가 2차전지는 금리 인하 시기하고 맞물러져 가지고 지금 올라가기 직전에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가져가신 분들은 굉장히 좀 잘한 선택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OBV는 오히려 조금 상승 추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싼 가격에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만 어떻게 보면은 무서워서 반대매매, 무서워서 매도 처리하고 투매 현상이 일어나고 반대매매 일어나고 그랬지, 오히려 기관 투자자들하고 외국인들은 지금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가 매수로 들어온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걸 아예 그냥 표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장막판에 코스닥 비차익 매수세 유입입니다. 여러분들 외국인 코스닥 재차 순매수로 여기 보이시죠? 외국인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다만 나스닥 선물하고 달러엔 환율, 니케이 등 아시아 증시는 변함이 없고요. 코스피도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입니다. 외국인은 옵션 포지션 전환 나타나는지가 좀 중요하고요. 장막판까지 이제 반등세 이어주길 기대를 했고 지수 자체는 좀 눌렸습니다. 다만 아직 포지션이 보수적인 만큼 단기 반등 타이밍에 접근한 기업이 조금이라도 올라온다면 반등 처리 나와서 주가 올라오면 조금 조금씩 매도 처리하셔가지고 비중을 좀 조절을 하셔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현금하고 포트폴리오를 지키는 매매 전략 지속 유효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장 막판에 외국인 포지션 돌아갔다는 내용, 그래서 지금 반대 매매 개인들 나오는 거 다 받아 먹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핵심 물량 처리 뭉쳐져 있는 구간, 뭐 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23만 5천원에서부터 22만 7천원 사이 이 구간에, 아니면 작게 보면 20만 6천원이죠. 이 구간 사이에서 아직까지도 매도 물량 출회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 있는 물량은 반대 매매도 안 나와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이게요? 무슨 말이냐면 신용으로 들어온 물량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단단한 물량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바이오 섹터는 오늘 굉장히 하락이 컸어요. 왜 그러냐면 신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반대 매매가 엄청 많이 일어나가지고 바이오 섹터에서 오늘 외국인들은 진짜 바겐세일로 담았어요. 근데 2차전지 섹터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그래서 하락폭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물량들은 여기서 홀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반등 처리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13만 5천원 아래 구간인 기술적 반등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은 충분하게 남아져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가져가는 거 유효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오늘 뭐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담기는 했어요. 반대 매매 당하고 나서 또 담았겠죠, 조금. 근데 외국인들이 장막판에 좀 포지션을 줄이고, 아직까지도 그래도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금투가 전체적인 이 에코프로의 주식의 급등락을 좌우지하는 주체 세력이고, 연기금까지 조금 포함이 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수급이 들어올 걸로 보이고 있어요. 기관은 뭐 갈팡질팡하니까 잘 모르겠고, 외국인 쪽은 거의 확정적으로 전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2차전지 섹터를 계속적으로 가져가다가 미국 시장 눌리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콜옵션 매도 때리느라고 오늘 이렇게 좀 내보냈는데, 이거는 빠르게 재차 수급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2차전지 쪽 좀 주요 체크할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코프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더 큰 하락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 처리 일어나서 쭉 올려버릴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첫 번째 탄산리튬 가격 우선 가장 먼저 체크를 해야 되죠. 이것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늘 1.47% 빠졌습니다. 경기 침체 부분에 대한 내용도 반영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어저께 이후에 다시 한번 오늘 좀 하락 처리가 일어날 것 같은데, 오늘 윗꼬리 달리면서 나왔고 아랫꼬리 달리면서 얇은 봉 나왔습니다. 반등 처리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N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갈 가능성 굉장히 크거든요. 탄산리튬 가격 반등 처리 나오면 2차전지 섹터 그대로 다이렉트로 올립니다. 지금 첫 번째로 자동차 판매량 증가처리 보여줬죠. 양극제 판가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탄산리튬 가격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꼭 반드시 체크 처리하셔가지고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2차전지 업종에서 수급이 유입되는 흐름이었으나 탄산리튬 선물가는 조금 하락세를 오늘 보였기 때문에 bottom-up 관점에서는 반도체 수급 시소 영향으로 나온 반등 정도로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탄산리튬 선물가를 계속 체크하면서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핵심도 부분을 잘 지키면서 짧게 짧게 대응해야 될 종목은 짧게 짧게 대응을 하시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분기부터 좀 실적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먹어버리시는 투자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시아 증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요. 오후장에 달러엔 환율 하락세 지속되면서 아시아 증시 일제히 낙폭이 좀 확대가 되었습니다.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4.2%까지 밀리는 모습 보였고, 국내 증시 역시 전체적으로 밀리는 상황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장막판까지 밀린다면 내일도 만만치 않은 시장이기는 전망이 됩니다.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확보할 수 있는 현금을 확보하고 또 아끼면서 레버리지는 좀 줄여야 될 때입니다. 반대매매 당하면 안 되니까요. 종목들은 말도 안 되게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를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빠져있는 거냐면 PBR이 지금 0.8배 이하입니다. 얼마나 싸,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게 싸요. 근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린 거는 매번 고통스러웠어요. 그리고 지나가 나면 이때가 기회였거든요. 특히나가 지금 9월 달부터 100bp를 내린다고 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세 번 다 합쳐가지고 100bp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분명히 시장은 turnaround 돼가 돌아설 겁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전 이 부분도 봐요. 금투세 지금 말이 많죠. 이거 그 주가 이렇게 대하락폭 나왔는데 금투세 이거 빨리빨리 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폐지를 하던지 아니면은 완전히 뒤로 밀어버리던지 빨리 결론 내봤으면 좋겠고요. 개별주 특히 테크 중에서 월봉 지금 박스권 하단입니다. 60월봉 10년에 몇 번 오지 않는 마의 구간까지 왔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지난 경험보다 이번 조정에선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성장하고 기억을 해서 현재의 장세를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2차전지 부분에서 에코프로는 뭐 계속적으로 똑같은 지금 그 횡보장세 보이고 있는데 요번에는 좀 반등 처리가 나올 것 같고, 항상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이 10만 8천원 구간이에요. 반등 처리 나와가지고 10만 8천원 터치 됐을 때 여기 저항대 매물 있거든요. 이 저항대 매물 돌파되는지 안 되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체크하시냐면요. 이거는 차트를 보고 확인해야 돼요. 만약에 이제 요번에 이제 9월 달부터 해서 이제 이게 4680 배터리랑 469 배터리 진행되면서 이제 공급 계약 처리도 나올 거거든요. 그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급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구간을 터치를 할 때 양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리는 모양이 나오면 안 돼요. 이 양봉 자체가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소위 말하자면 강하게 돌파가 된 거고요. 지금 세 번에 보시면 윗꼬리 부분이 이 10만 8,503원을 갖다가 터치했을 때는 항상 내리쳐요. 왜 그러냐면 여기까지 수급이 올렸을 때 윗꼬리가 달린다는, 여기서 차익 매물이 나간다는 거거든요. 차익 매물이나 투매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항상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아까도 단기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는 말은 여기까지 올라왔을 시에 여기까지는 올라갑니다. 기술적 반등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현재 상태의 3분기의 실적 turnaround만 봐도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에서 봉이 제대로 딱 걸쳐가지고 윗꼬리가 이렇게 달려야지, 윗꼬리가 여기 달리면 차익 매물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서는 이 아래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은 분명히 차익 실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부분은 제가 그때 되면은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좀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뉴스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바이오 섹터의 얘기인데 제가 좀 갖고 왔어요. 이게 왜 가지고 왔냐면 미국 하원에서 생물보안법안 다음 주 패스트트랙으로 표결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 생물보안법이 9월 말에 표결 일정으로 예상되었으나 다음 주 중으로 앞당겨졌습니다. 하원 의원들이 이제 쑥쑥이 이제 휴가 복귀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련 기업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바이넥스 정도로 1차적으로 이제 추려볼 수가 있는데, 조정장은 1년에서 1, 2회 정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조금이라도 더 잘 예측하고 슬기롭게 대응하는 게 큰 상승을 맛볼 수 있는데, 다음 주에 바이오 섹터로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수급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 패스트 트랙으로 이게 표결이 돼버리면은 이게 될 건데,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바이오하고 2차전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전투입니다. 여러분들 2차전지가 올라갈 때는 바이오 섹터가 빠지고, 바이오가 올라갈 때는 2차전지가 좀 빠지고 이런 식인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에 이 싸다고 해가지고 한 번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쨌든 간에 주가 반등이 내일이나 요번 주에 올라간다고 해도 다음 주에 약간의 그 눌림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좀 비중 조절을 해가지고 들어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거 진행되면서 이 영상에서 이 가격대랑 그리고 매수 비중이랑은 제가 내일 시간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어쨌든 간에 지금은 반도체랑 바이오랑 2차전지랑 그리고 그 외에 관련된 기업으로 이제 순환매 장세가 진행되기 때문에 수급이 쏠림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변동성의 장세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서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릴게요. 뭐 얼마 조금 더 싸게 사든 얼마 더 비싸게 사든 에코프로는 핵심도 상단에 보면 22만 7천원까지 충분하게 올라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특히나가 하반기에는 투자 부분에 대한 회수 기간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나중에 보면은 이때 사든 이때 사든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그래도 좀 매수할 때 내가 조금이라도 기다렸으면 싸게 살 수 있는데 이런 아쉬움이 남지 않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하이브리드 전기차 운명갈라 현대차, 도요타, 싱싱 내연기관차 강자 독일서 주춤해가지고 아직도 이제 하이브리드랑 전기차가 도요타랑 현대차에서 잘 나가고 있다. 어저께 보면은 현대차랑 도요타랑 CEO끼리 만나가지고 그 협의를 한다고 내용이 나왔었죠. 그 부분에 대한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샤오미차 포르쉐 표절해가지고 중자동차 기업 임원 비난해가지고 역시나 중국차에 대한 그런 이미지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차가 싸게는 나와요. 그래서 중국차 전기차 시장에서 최고의 그런 압도적인 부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은 변동치 않고, 내수 시장만 빼면은 사실은 우리나라 전기차 2차전지 시장이 더 캐파는 큽니다. 그래서 지금 북미 시장 점유율을 어느 정도까지 가져가고, 미국이 요번에 또 해리스랑 트럼프랑 같이 중국에 대한 견제 처리, 중국의 관세 부분에 대한 거는 지금 모든 대통령 후보자가 다 내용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한국이 어느 정도까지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거는 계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강력한 브랜드, 고른 성장이 핵심 해가지고는 상기 톱3 제조사 고른 추가 선연 해가지고 전기차 부분 잘 나간다, 이런 부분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뭐 에코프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시장 상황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게시판에 브리핑을 좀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오늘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주가 빠진 거 이거 솔직히 에코프로 문제 아니라 전체적인 이제 경기 침체 부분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어저께 미국 시장 밀리면서 빠진 거잖아요, 여러분들. 어저께 미국 시장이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9.3%, 9.5%가 빠졌어요. 근데 오히려 이거에 대비해서 테슬라는 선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엔비디아에 우리나라 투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주식 없이 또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주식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좀 잘 지금 저가 매수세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은 잘 가져가시고요. 저는 이제 에코프로는 변동성 있는 대로 계속적으로 체크해 드릴 거고, 아마 내일도 영상을 올려드릴 것 같아요. 올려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핵심도 부분은 잘 맞춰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 지금 현재 85,500원 가격대는 굉장히 매수하시기 괜찮은 가격대다. 저가 매수세 가능하신 가격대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